자, 오늘 공부할 성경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 말씀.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를 예 취하였다 하고 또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 내가 보니 여자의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었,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이 여기고 크게 기이 여기니. 아멘. 자, 이 시간에 공부할 성경의 제목은 큰 음녀입니다. 큰 음녀. 자, 큰 음녀. 마지막 때에는 큰 음녀가 이 세상에 나타난다 그랬어요. 그는 다른 말로 말하면 큰 바벨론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큰 음녀, 바벨론. 자, 그는 과연 누구인가를 생각해 봅니다. 첫째, 음녀가 누굽니까? 음녀. 자, 세상에서 보면은 로마서 칠 장 삼 절에 보면 남편 산전에 다른 남자에 가면 음녀다 이렇게 말해. 로마서 칠 장 삼 절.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랬어요. 또 주를 떠나면 영적인 음녀가 되는 거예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에 보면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주를 떠난 자를 음녀로 표현하고 있어요. 또 우상숭배자, 다른 신을 섬기는 자를 음녀다 말하죠. 사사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그 사사도 청청치 아니하고 돌이켜 다른 신들을 음란하듯 쫓아 그들에게 절하고. 음? 그러니까 다른 신, 우상을 섬기면. 또 뭐냐, 오늘날에는 세상과 짝되면 그게 음녀다 이렇게 말해. 야고보 사 장 사 절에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간음하는 여자가 누구냐? 세상을 벗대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간음한다, 이렇게 말해. 근데 그럼 큰 음녀는 뭐냐? 여기 보니까 큰 음녀는 이것들의 어미라, 이렇게 말해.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 자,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그러니까 많은 음녀들이 있는데 그 음녀의 어미, 즉 우두머리가 큰 음녀다, 이렇게 말해. 그래서 이거는 오늘날로 말하면 세계 종교를 다 하나로 만들어서, 즉 세계 종교를 통합하여, 그런 말이죠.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는 세계 종교의 통합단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뭐냐, 세계의 종교가 하나 되는 거예요. 거기에 우두머리가 큰 바벨론이요 음녀다, 큰 음녀다, 이렇게 말해. 자, 두 번째, 큰 음녀의 모습을, 그 정체를 알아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많은 무리에 앉았다, 이렇게 말해. 많은 무리. 근데 십오 절에 보니까 많은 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십오 절에 보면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라. 그, 그 물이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이니까 문나라, 온 세상의 나라와 사람들을 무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거기에 앉았다는 것은 그걸 무대 삼아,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온 세상의 나라와 백성에게 추앙받고 존경받는 그러한 종교적인 지도자, 즉 세계적으로 정말로 종교를 다 통합하여 지도하는 그런 자입니다. 자, 그런데 그가 뭐냐? 붉은빛 짐승을 탔다. 붉은빛 짐승. 삼 절에 보니까 붉은빛 짐승을 탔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붉은빛 짐승은 여기서 말하기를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 일곱 머리 열 뿔 그랬어요. 우리가 일곱 머리 열 뿔은 바다에서 나온 짐승할 때 공부했죠. 바로 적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그러한 권세와 힘과 권위를 가져졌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세상의 권세를 누리는 거야. 즉 그 권세는 산하로부터 온 권세였죠. 자, 또 그가 뭐 입은 옷을 보니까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었다. 이렇게 사 절에 말. 자주빛과 붉은빛 옷은 뭘 얘기하냐면 옛날에 자주빛과 붉은빛 이러한 옷들은 정말 권세 있는 자들이, 능력 있는 자들이 입는 옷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이들이 세상적인 권세와 권위를 갖고 다스리는 자들이죠. 또 근데 붉은 빛이라는 의미에서 또 하나 보면 예수의 피를 가장하는 거야. 응? 말로는, 입으로는 예수를 말할 수 있지만, 응? 실제는 그러지 않다는. 또 그들이 뭐냐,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그 손에는 금잔을 가졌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몄어요. 그러니까 아름다우며 외적인 화려함입니다. 부유함입니다. 근데 손에 금잔이 있어요. 또 금, 금잔은 뭡니까? 금은 믿음을 의미하죠. 자, 그런데 그냥 외모는 그렇지만 그 금잔이 중요한 게 뭐냐? 금잔 속에 무엇이 있냐라고 말하면 이렇게 말해요. 그 속은 가증한 것들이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가증한 것들이. 여기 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가증한 물건과 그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러니까 겉은 찬란하고 믿음이 있어 보이는 믿음을 말하지만 속은 뭐냐? 더럽고 가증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적으로다는 뭐냐? 화려하고 믿음 있고 정말 구원이 있는 것 같지만 실제 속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외식적인 신앙이냐. 그러니까 그 속은 뭐냐? 완전히 더럽고 세속화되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도 뭐냐? 사람들은 거기에 취하는 거야. 예레미야 오십일 장 칠 절에 보면 바벨론은 여호와의 수중에 온 세계로 혼취케 하는 금잔이라. 그러니까 음녀는 온 세계가 아주 유혹도 하는, 혼취케 하는 금잔, 믿음의 잔이야. 그러니까 그냥 보면 거기에 구원 있고 축복 있고 평화 있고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만 실제로 뭐냐? 사단의 소굴인 것이죠. 그래서 귀신들과 가증한 것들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큰 음녀가 그럼 하는 일은 뭐냐? 자, 큰 음녀에 하는 일은 이 절에 보니까는 바로 자, 그들이 포도주, 음행의 포도주에 취합니다. 즉 신앙을 완전히 세속화하는 거예요. 세속화. 땅에, 이 절에 보니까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있는 과지도 그 음행의 포도주로 취했다. 그러니까 음행의, 아까 음녀가 말했죠. 남편 있는데 다른 남자에게 가는 거. 영적으로 다는 우상숭배자, 다른 심성자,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 이렇게 하는 곳으로 가서 결과적으로 신앙을 세속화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런 음행의 포도주에 취한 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세계의 성도들을 하나님이 바로 이 구원에서 이탈하도록 할 수만 있으면 뭐죠? 택한 자들도 미혹하리라 한 말씀처럼 그렇게 하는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만들어. 또 뭐냐? 알곡성도, 즉 곡식을 표받게, 짐승의 표받게 하려고 표받지 않으면 뭐죠? 다 죽이게 하는 거예요. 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 음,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표받지 아니한 자는 몇인지 다 죽이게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도 육 절에 보니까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 증인들의 취한지라. 그러니까 예수 성도, 예수의 증인 피에 취했다는 말은, 그들이 피를 흘렸다는 말은 순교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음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힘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그게 음녀인지 혼축해 하니까, 매력이 있으니까 어떻게 구분하냐? 응? 그 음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광야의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삼 절에 보니까 이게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 광야로 가니까 뭐가 보이냐면 붉은빛 짐승을 탄 음녀가 보였어요. 또 그 음녀의 그 뭐냐, 일곱 머리 열 뿔을 탄 그 모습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음녀의 정체를 분명히 알으려면 광야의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광야의 훈련을 거쳐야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지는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의 음녀가 말씀의 거울에 딱 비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음녀임을 알 수 있어요. 광야는 뭡니까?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데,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즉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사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오직 광야의 훈련을 받은 자가 음녀의 정체를 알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근데 거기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어서 큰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응? 그러니까 정체를 알고 보니까 비밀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광야의 훈련을 하지 못한 사람은 알 수가 없어요. 왜? 비밀이니까. 비밀은 누구나가 다 알면 비밀이 아니에요. 비밀은 비밀이 알도록 허락된 사람만 아는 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이 땅의 음녀 그, 큰 음녀는 광야의 훈련을 받은 자가 깨닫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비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들이 보니까 땅의 음녀의 어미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래서 뭐냐, 이 비밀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그 음녀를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많은 믿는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 없다 하는 사상에 미혹되냐? 그 말은 뭐냐? 그들이 말씀의 거울이 없어요. 내가 말씀의 거울을 가져야 그 사단의 음녀가 말씀의 거울에 딱 비춰져서 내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뭡니까? 그 정체를 보지 못하고 혼축해 하는 금잔, 껍데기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것 같고 구원이 있는 것 같아. 그 속을 볼 수 있는 광야의 훈련이 필요하다. 그런 말. 그리고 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죠. 그래야지 알 수 있어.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시니라. 그러니까 성령으로 보여주셔야 우리가 그것을 다 알 수가 있는 자가 되므로 큰 음녀의 정체를 분별하는 능력은 광야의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니까 큰 음녀, 큰 음녀는 라는 표현이 될 때에는 큰 바벨론 같은 표현이죠. 근데 뭐냐, 어떻게 구분, 달리 쓰냐면 큰 음녀라고 표현할 때는 종교적인 의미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강조할 때는 큰 음녀, 큰 바벨론이라고 표현될 때에는 짐승의 정치성을 우리가 강조한 면이 되고, 또 육백육십육은 경제성을 강조한 짐승의 이름이에요. 똑같은 그 이름인데 바로 육백육십육은 경제성이 강조될 때 짐승의 이름이고, 큰 음녀는 종교성이 강조될 때의 짐승의 이름이고, 바벨론은 그들의 정치적인 그런 정치성을 강조할 때 짐승의 이름이다. 그러니까 큰 바벨론이나 큰 음녀나 육백육십육 표나 다 같은 의미의 그러한 것이 숨어 있음을 알고 우리는 더욱 더 정말 믿음의 사람이 되어 음녀를 분명히 분별할 수 있는 영의 눈이 띄어질 있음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고마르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큰 음녀, 큰 바벨론은 바로 <clears throat> 마지막 때에 믿는 자들을 미혹하여 천국에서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사단의 종들임을 우리가 깨닫고 더욱더 믿음에 굳게 서는 자여 큰 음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의 눈이 띄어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광야의 훈련을 통하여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하므로 우리는 더욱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믿음의 사람, 정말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